네, 안녕하세요. 윤앤리 퍼블리싱과 마름돌 출판사의 윤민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이렇게 새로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된 이유와 간단한 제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로 오픈한 채널을 통해서 이거 제목은 일단 그 윤민의 영어 책 읽어주는 그 유튜브 채널인데요. 여러 가지 그 영문 텍스트, 영어로 되어 있는 그런 책을 제가 함께 여러분과 읽어보면서 이렇게 이제 영어를 이제 설명하고, 뭐 단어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구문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책에 나와 있는 그 좋은 내용, 이런 것들도 이제 저희가 함께 이제 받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첫 번째 책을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보다시피 첫 번째 책, 저희가 이 영상 연재 시리즈에서 다룰 첫 번째 책은 여러분 다 잘 아시는 이솝 우화입니다. The Fables of Aesop. 그래서 이제 이솝 우화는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갖고 있는 옛날 텍스트가 하나 있어요. 이제 PDF를 갖고 있는 거. 거기 보면은 한 대표적인 이솝 우화 한 80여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각 시간마다 그 이제 우화를 한 편씩 이렇게 함께 읽어보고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이니까 간단하게 이제 그 이솝 우화의 저자인 이솝에 대해서도 잠깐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왼쪽에 있는 것이 이제 아주 오래 전에 만들어진 그 이솝, 우화 작가 이솝의 어떤 그 동상 같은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상체만 나와 있네요. 그죠? 예. 지금 이솝은 대략 기원전 620년 정도에 이제 출생을 해서 기원전 564년경에 이제 사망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거의 뭐 2600년 전의 사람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불명확한 것들, 확실하지 않은 것들도 많이 있고, 약간 전설적인 부분도 있고, 심지어는 이 사람이 실존 인물이었느냐, 뭐 아니냐, 뭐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확실한 것은 그 이솝이라는 이름으로 현재까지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 그런 우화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물론 그 중에서 상당수는 그 후대의 작가들이 이제 이솝이라는 이름을 빌어가지고 이제 만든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이제 또 어떤 것들은 이솝이 직접 그 만들어낸 우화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예, 그 대표적인 것들을 저희가 살펴보겠어요. 자, 이솝은 그리스의 우화 작가이자 이야기꾼이다. 그래서 일단은 굉장히 저와는 달리 이렇게 말을 굉장히 잘했었다고 해요. 그 말하는 재주, 그리고 이제 스토리, 어떤 스토리를 지어내가지고 그 안에 이제 가시 박혀 있는, 그리고 이제 그 신랄한 풍자, 이런 것들도 이제 담아내는 그런 재주가 굉장히 뛰어났다라고 하죠. 그래가지고 이제 뭐 미움도 받고 이제 사망도 하게 됐습니다만은, 네, 두 번째 bullet point 보겠습니다. 이 사람이 그 실존했던 인물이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이제 논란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적인 기록에도 좀 일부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고대 그리스에 유명했었던 그 철학자들과 역사가들, 뭐 아리스토텔레스, 헤로도토스, 플루타르크 등의 저서에 이제 이솝에 대한 그런 기록이 남아있다라는 거. 네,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허구라고 볼 수는 없어요. 존재했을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리고 이솝이 원래 이제 노예 신분이었다고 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최하위 계급이었죠. 자, 하지만 굉장히 뛰어난 재능을 갖고 있었어요. 그 뛰어난 언변, 그죠? 이제 작가로서의 능력, 이야기꾼으로서의 능력. 자, 그래서 그런 재능을 인정받아서 자유의 몸이 되어서 이제 나중에 왕의 자문이 되었다라고 돼 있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날 이솝 우화라고 알려져 있는 그런 작품들을 이제 많이 쓰게 되죠. 이 이솝 우화의 특징은 동물을 주인공으로 삼아, 그죠? 동물이 주인공으로 나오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아요. 그 인간 사회를 풍자한 그런 독설 가득한 우화다. 네, 그래서 나중에 결국 이제 우화로 그런 것들 때문에 정치적으로 민감한, 그렇죠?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우화로 표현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이제 위정자들에게 이제 미움을 받고 결국 사용되었다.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 출판사에서 그 2017년인가요? 그때 그 발간했었던 동화 속의 심리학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서도 이제 이솝 우화를 많이 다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맨리 피 홀이라는 그 미국의 이제 20세기 철학자가 진행했었던 강연을 저희가 이제 책으로 묶어서 이걸 냈었던 건데, 그 책에 보면은 이솝 우화가 나중에 이제 훗날 중국 청나라에 이제 이렇게 번역이 되어가지고 출간됐었다고 해요. 자, 그런데 이제 금서가 되었다. 워낙, 그죠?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싫어할 만한 그런 우화들이 많기 때문에 뭐 하여튼 그런 정도로 많이 뭐랄까요, 좀 불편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한, 하지만 그 불편한 속에서 진리가 담겨 있는 그런, 그리고 도덕적인 교훈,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 그런 우화를 많이 이제 썼다라는 거죠. 예. 네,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그 이솝 본인에 대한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요. 본격적으로 실제로 이 이솝이 쓴 것으로 알려진 우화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우화입니다. 어떤 식으로 진행할까 하냐면은, 일단은 제가 지금 이 본문, 지금 보시죠? 화면에 보이는 본문을 제가 한번 이렇게 쭉 읽고요. 영어로 읽고, 그러면서 이제 각 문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해석을 하고, 그 다음 슬라이드부터 이제 단어, 구문에 대해서 한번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네, 그럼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화, The Cock and the Pearl. 여기서 cock이라는 것은 이제 수탉을 말하는 것이고, pearl 이것은 이제 진주니까, 그죠? 수탉과 진주의 우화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a cock was once strutting up and down the farmyard among the hens, when suddenly he espied something shining amid the straw. 자, 그러니까 수탉 한 마리가 once strutting up and down. 이게 strut, 저희가 이제 단어 정리하는 부분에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만은 이것이 이제 막 뽐을 내면서 이제 걷는다, 뭐 그런 뜻이거든요. 요즘 뭐 유행하는 swag 또는 swagger, 뭐 그것처럼 이제 뽐을 내면서, 그죠? 약간 건방진 투투로 이렇게 걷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 수탉이 farmyard에서, 그러니까 이제 농장 앞에 마당에서 이렇게 뽐내면서 걷고 있었어요. Among the hens. 그러니까 hen은 뭐냐면 암탉들이죠. 그러니까 뭐 <laughs> 많은 암탉을 거느리고 있나 봐요. 암탉들 사이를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이렇게 걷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he espied something shining amid the straw. 야, 이 straw라는 것은 이제 집이거든요. 집. 이제 그 짚신 같은 거 만들 때 쓰는 집. 자, 근데 그 집 속에서 뭔가 반짝거리는 something shining, 그죠? shining, 반짝거리고 있는 것을 발견을 했어요. espied. 발견했다라는 거죠. 봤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수탉이 말합니다. Ho, ho, quoth he, that's for me. And soon rooted it out from beneath the straw. 그래서 그 수탉이 그 뭔가 반짝이는 것을 보고서 ho ho 이렇게 웃더니 저건 내 거야. 내가 이 앞마당, 이 농장 마당의 주인이니까 저것은 내가 갖겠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자. 자, 그래서 he soon rooted it out from beneath the straw. 그러니까 집 속에 이제 뭔가 반짝이는 게 있었는데 그것을 root out 했다. 그죠? Rooted it out. 마치 뿌리를 뽑듯이 이렇게 꺼냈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제 부리로 이렇게 딱 꺼내봤죠. 예. 자, 그랬더니 What did it turn out to be but a pearl that by some chance had been lost in the yard? 자, 그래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누가 잃어버렸는지 누가 실수로 떨어뜨렸는지는 몰라도 진주였어요. 자, 그러니까 집 속에서, 그죠? 그 닭들이 이제 살고 있는 그 닭 우리 안에 그 진주가 떨어져 있었던 거예요. 정체불명의 진주. 자, 그랬더니 이제 이 수탉이, 이 거만한 수탉이 <laughs> 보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You may be a treasure, quoth Master Cock, to men that prize you. But for me, I would rather have a single barley corn than a peck of pearls. 자, 사람들의 기준에 봤을 때는 너는 그 treasure, 어떤 보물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to the men that prize you, 그죠? 너의 가치를 눈여겨 알아주는 그런 사람에게 입장에서는 너는 보물일지도 모르겠지만은 but for me, 나에게 있어서는 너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나는 너보다는 차라리 a single barley corn, 그러니까 보리 알이라, 보리, 그러니까 내가 어차피 먹을 수도 없는 이 진주 알보다는 내가 먹을 수 있는, 그죠? 나에게 쓸모가 있는 barley corn, 보리알, 그것을 발견하는 게 차라리 낫겠다 하면서 그냥 지나쳐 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인간이었으면은 그 진주를 발견하고 아이고 오늘 수지 맞았다 하면서 이렇게 딱 주워 가지고, 그죠? 이렇게 keeping을 했을 텐데 이 닭에게는 아무런 쓸모 없는 존재라는 거죠. 네. 자, 그래서 굉장히 짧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솝우화 맨 마지막에 보면 항상 그 교훈을 의미하는 문구가 하나 나오죠. 자, precious things are for those that can prize them. 자, 이 precious things, 소중한 것, 진짜 값어치가 있고 가치가 있는 것. 자, 그런데 그것이 가치를 가지기 위해서는 for those that can prize them. 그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에게만 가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자, 그러니까 진주, 인간들은 진주를 이제 소중히 여기니까 인간 사이에서는 이제 진주가 값비싼 금액에 이제 거래되고 이렇게 합니다만은, 그죠? 그 닭의 입장에서는 그건 먹을 수도 없고 그냥 돌덩어리죠. 쓸모없는 돌덩어리다. 그런 의미예요. 자, 이것이 이제 우화이고요.
자, 제가 첫 시간이다 보니까 일단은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 식으로 이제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방금 한 것처럼 제가 이제 한번 텍스트를 영어로 읽고 간단하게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단어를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에 이제 교훈에 대해서 설명하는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이니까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고 나중에 의견 주시면은 뭐 피드백을 주시면은 제가 뭐 계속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쨌든 이 첫 번째 우화와 관련된 단어와 표현 정리입니다. 자, 제가 전 페이지에서 얘기하면서 다 나왔었던 내용인데요. 한번 정리하는 차원에서 다시 보겠습니다. 자, cock. Cock이라는 것은 수탉이에요. 그죠? 수탉. 그래서 이제 rooster, rooster라는 말로도 쓰이죠. 그 rooster도 이제 수탉이라는 뜻입니다. 같은 뜻이고요. 반면에 암탉은 hen이라고 부른다. Hen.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파생된 말이 이제 cocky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은 건방지다. 그리고 자만심에 차여 있다. He looks so cocky. 저 사람, 저 녀석 왜 이렇게 거만해 보여? 뭐 이런 뜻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수탉, 뽐내면서 걷는 수탉처럼 좀 건방져 보인다. <laughs> 그런 의미로서 이제 cocky라는 말이 쓰입니다. 자, 그 다음에 strut. 이 strutting down the 뭐 어쩌고 저쩌고 나왔었죠. 전 페이지에서 본문에서. 자, 이게 뭐냐면 뽐내며 걷다. 약간 허세를 부리면서 약간 마초 <laughs> 티를 내면서 걷다. 뭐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cock 건방지니까 이렇게 strut 뽐내면서 걷겠죠. 그래서 이제 소위 말하는 swag 또는 swagger와 비슷한 뉘앙스의 단어입니다. Strut. 옛날에 팝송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strut이라는 제목의 노래도 있었죠. 옛날에 아마 80년대였나요? 시나 이스턴이 불렀었던 노래도 있습니다. 네, 뭐 그건 쓸데없는 얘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espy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그 전 텍스트 본문을 다시 가보면은 그 수탉이 이렇게 걷다가, 그죠? Strutting 하면서 이제 뽐내면서 걷다가 뭔가를 봤다. 이거를 이제 espy라는 단어로 표현을 했어요. 자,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본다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see, 그거 observe 이거랑 같은 의미긴 한데 약간 뉘앙스는 엿보다, 곁눈질로 보다 그런 뉘앙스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단어 보시면은 espy, 그러니까 spy라는 단어가 있죠, 그죠? 이 spy가 뭐예요? 이 spy가 명사로 쓰일 때는 첩보원, 첩자, 그죠? 그 이제 적진에 이제 침투해가지고 막 정보 수집해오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거잖아요. 자, 근데 이제 이게 동사로 쓰이면 마치 스파이가 비밀리에 뭔가를 보듯이 이렇게 이게 몰래 보다, 뭐 그런 의미가 되는 거, 담겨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게 동사로 쓰일 때 spy 또는 espy가 되는 겁니다. 요즘에는 이제 espy라는 좀 옛날, 약간 옛날 티가 나는 그런 단어보다는 그냥 동사를 spy라는 동사를 써요. 네. I spied something, 뭐 I spied him doing something bad, 뭐 이런 식으로 몰래 엿봤다. 그죠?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straw라는 단어가 있었죠. straw. 이거는 이제 우리가 뭐 음료수 마실 때 이제 빨대로 쓰는 그런 straw, 그것도 이제 똑같은 이제 단어이긴 합니다만은 여기서는 짚, 밀짚, 우리가 농장 같은 데 가보면 이제 많이 있는, 그죠? 말들이 먹는 그런 거, 짚. 그거를 이제 straw라고 합니다. 자, 이제 straw와 관련된 표현 중에서 이제 많이 쓰이는 것이 the last straw. 최후의 straw다 이거예요. 최후의 짚이다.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 잠시만. 아이고, 네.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데 잠깐 누가 방에 들어와 가지고 잠깐 중단하고선 다시 시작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straw라는 단어 하다가 말았죠. 자, 그래가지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 straw라는 단어는 일단은 짚, 밀짚 이런 의미가 있는데, 그죠? 본문에서도 봤듯이 이제 관련된 표현으로서 the last straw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제 최후의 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 이게 어떤 의미에서의 최후냐면은 예를 들어서 누군가가 나를 계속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하지만 내가 계속 참죠. 그죠? 자, 그런데 이제 계속 하다 보면 나도 그 참는 거에도 한계가 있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 나 더 이상 이제 못 참겠다. 이번이 마지막이야. This is the last straw. 더 이상 내가 참으면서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서 보고만 있지 않겠다. 이제 나도 행동을 반격을 하겠다. 자, 그랬을 때 이제 the last straw. 더 이상 내가 못 하겠다. 이것이 마지막이다. 그런 의미로 쓰이는 거거든요. 자, 이게 어디서 나온 그 표현이냐면은, 자, 그 다음 문장, 이런 문장이 있어요. It is the last straw that breaks the camel's back. 자, 그러니까 최후의 짚 한 올이 낙타의 등을 이제 그 망가뜨린다. 그런 의미거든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이제 낙타에다가 이제 그 등에다가 우리가 이제 뭐 사막 같은 걸 횡단을 할 때 이게 짐을 이렇게 잔뜩 싣잖아요. 그죠? 운송수단으로 쓰잖아요. 자, 하지만 이 낙타가 아무리 힘이 세도 한계가 있단 말이죠. 계속 이렇게 짐을 올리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는 낙타도 더 이상 서 있을 수도 없을 정도로, 그죠? 힘이 빠져가지고 너무 무거워서 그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짚 한 오락이 더 올렸더니 그게 바로 이제 임계점에 도달해가지고 낙타가 이제 쓰러진다. 그죠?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비슷한 그 사례로 산사태 같은 걸 생각해 볼 수 있죠. 그죠? 산 위에 이렇게 눈이 계속 이렇게 온단 말이죠. 그래서 한동안은 이게 나무도 잘 버텨요. 그러다가 이제 눈 한 조각이 이게 똑 떨어지면서 그때부터 이제 산사태가 와르르르 이렇게 시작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런 것과 비슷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그런 또 last straw, 네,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최후의 순간, 최후의 마지막, 뭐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보다시피 이거 단어들은 다 이제 쉬운 것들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뭐, 단어와 관련된 여러 가지 뭐, 재밌다고 생각하는 이야기도 곁들여서 하다 보니까 이제 좀, 그런데, 일단은 그 이제 어떤 우리가 단어 하나를 생각하면서 이제 파생되는 것들, 그런 것들도 이제 알면은 다 이제 유용하고 나중에 다 도움이 되거든요. 이 vocabulary 이제 향상에 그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오늘 첫 시간이니까 이제 쉬운 단어들도 많이 다룬다는 점, 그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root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죠? 이 root, 뿌리라는 뜻이에요. 그죠? 어떤 식물의 뿌리. 예. 근데 이거를 이제 동사로 쓰이면은 여기 이 본문에서 어떻게 쓰였었죠? root out이라고 쓰였었죠. 여기 보면은 rooted out 뭐 네, 뭐 <laughs> 찾을 수가 없네. 예. 예, 여기 나오죠. Soon rooted it out from the beneath the straw. 예, 그 뿌리를 뽑다 또는 뿌리채 뽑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것이 꼭 식물이나 뭐 어떤 이런 사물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인간에게도 해당이 될 수 있는데, 자, 이 uproot 한다. 이것이 뭐냐면은 터전을 두고 다른 곳으로 옮기다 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 예를 들어서 내가 가정을 이루고선, 그죠? 자녀들도 있고 이제 서울에서 살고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아버지의 뭐 직장이 바뀌어가지고, 그죠? 뭐 저기 지방으로 뭐 발령이 났다 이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그 가족을 uproot 해가지고 이사를 가야 됩니다. 뭐 다른 지역이든 뭐 다른 나라든 간에. 자, 왜냐면은 지금 살고 있는 곳이 터전이잖아요. 그죠? 뭐 아이들은 예를 들어서 그쪽에서 이제 학교를 다니고 있고. 자, 근데 이 아이들까지 이제 뿌리를 딱 뽑아가지고 이제 가족이 이제 다른 곳으로 이사를 하게 되면 아이들 뭐 새로운 학교로 가서 뭐 적응도 해야 돼요. 그죠? 뭐 여러 가지 이제 생활의 변화가 있지 않습니까? 생활 방식의 변화. 자, 그런 것을 이제 uproot 한다. 기존에 있었던 뿌리를 바꾸선, 어디선가 뿌리를 바꾸선 이렇게 잘 살고 있었는데 옮겨야 되니까, 그죠? 뿌리를 뽑아야 되는 거죠. 예. 뭐 그런 의미로도 쓰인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rooted in something 하면은 어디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다. 뭐 그런 의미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굉장히 단순한 단어지만은 여러 의미로 이제 쓰일 수가 있어요. 네. 뭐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다라는 것은 무엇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 무엇을 근간으로 하고 있다. 네, 뭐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뭐 근간, 근본 할 때 그 근도 이제 뿌리 근자죠. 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yard. Yard는 이제 뭐 말 그대로 마당이라는 뜻이고요. 여기 본문에서는 farmyard라고 그랬었죠. 그래서 이제 농장 앞에 앞마당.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슷한 말로 이제 vineyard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발음이 조금 바뀌죠. vineyard, yard가 아니라 그것은 뭐냐면 포도밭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vine, 이거는 vine 또는 vine이 이제 또 이제 영어식으로 해서 와인이 된 거죠. 예, 와인은 포도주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포도주를 만들 때 쓰는 이 포도를 그 재배하는 밭, 그것이 이제 vineyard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pearl. 이거는 진주라는 뜻이죠. 네, pearl과 관련된 단어도 제가 생각나는 생각의 흐름, 의식의 흐름대로 이제 여러 가지 적어봤는데, 자, pearls before swine 이런 표현이 있죠. 이거는 돼지 목에 진주 목걸이다. 네. 자, 지금 이 Cock and the Pearl이라는 우화에서 이제 그 수탉의 입장에서는 저 진주가 아무런 쓸모없는 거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돼지 목에다가 진주 목걸이를 걸어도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죠. 돼지는 그것이 값어치가 난다는 것도 모르고, 그죠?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네, 이것도 그 소중한 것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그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의미가 없다. 뭐 그런 비슷한 그 의미를 담고 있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죠. 돼지 목에 진주 목걸이다. 자, 그러니까 돼지, swine 하니까 이제 몇 년 전에 이제 한때 전 세계를 강타했었던 그 돼지 독감. 또 올해 공교롭게도 이제 돼지의 해인데요. 그걸 이제 언론에서 보면 이제 swine flu라고 불렀었죠. Swine flu. 이 swine이 이제 돼지라는 뜻입니다. 물론 이제 pig라는 말도 쓰지만은 swine이라는 표현도 써요. 자, 그 다음에 이제 flu. Flu가 이제 독감이라는 거죠. 자, 근데 이거 flu는 이제 줄임말이죠. 원래 그 full name은 influenza예요. Influenza. 그것을 이제 줄여서 이제 flu라고 합니다. 자, 이 influenza라는 단어를 보니까 또 뭐가 생각나요? 자, influence라는 단어가 있죠. influence, 이거는 영향을 주다라는 거거든요. 네. He is a very influential person. 저 사람은 굉장히 그 영향력이 강한 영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야. 그죠? 영향을 준다라는 거예요. 자, 독감이 영향을 주죠. 예. 뭐냐면은 전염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인플루엔자, 독감 영향을 준다. 영향을 주는 일종의 병이다. 이렇게 쓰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treasure. Treasure는 이건 다 이것도 쉬운 단어예요. 보물이에요. 그죠? 보물. 자, 그런데 이것을 동사로 쓰이면 보물처럼 소중히 여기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동사로 쓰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서 문장 하나 써봤습니다. I will treasure this moment for the rest of my life. 나는 지금 이 순간, 이 소중한 순간을 내가 평생 동안 내 보물로 간직할 것이다. 평생 동안 소중하게 간직할 것이다. 그렇게 쓰이는 거죠. 자, 이제 또 유사어로 Department of Treasury 하면은 미국 재무부, 그죠? 미국 재무부를 Department of Treasury라고 합니다. 네. 재무를 하는 것이니까, 그죠? 보물을 다루고 관리하는 그런 정부 부처가 되는 거니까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prize. Prize라는 단어가 나왔었어요. 자, 이것도 이제 역시 treasure와 마찬가지로 명사로도 쓰일 수 있고 동사로도 쓰일 수 있어요. 자, 명사가 되면은 어떤 상, 그죠? 내가 뭐 1등을 뭐 어떤 대회에서 1등을 했다. 그러면 1등 first prize 뭔가를 얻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보상이라는 의미도 되는 것이고. 자, 근데 이것이 동사로 쓰이면 treasure와 마찬가지로 소중히 여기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네. 그래서 본문에서도 동사로 쓰였었죠. 그죠? 자, 그리고 비슷한 말로 이제 price. Price 하면은 어떤 물건의 가격, 물건 또는 서비스의 가격, 그걸 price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priceless. 자, less가 들어가면 이게 부정형이거든요. 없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priceless. 이건 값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값이 없으니까 이건 값이 빵이다. 뭐 그런 의미라기보다도 굉장히 소중해서 굉장히 가치가 높기 때문에 이거는 차마 값을 매길 수 없는 그런 거다라는 뜻이죠. 그걸 priceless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나라의 보물 같은 거, 그죠? 국보 1호, 뭐 이런 거 뭐 가격을 매길 수는 없잖아요. 그죠? 예.
가격은 굳이 매긴다면 이거는 뭐 부르는 게 값이다, 무한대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랬을 때 priceless라는 말을 쓴다. 네, 제가 뭐 생각보다 <laughs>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네. 그 다음에 barley corn, 이거는 보리알 나왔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precious. Precious는 이제 귀중하다, 값비싸다. 다 비슷한 말이 많이 나와요. 그죠? 뭐 pearl, treasure, prize, precious 전부 다 이제 어떤 그 소중한 가치와 관련된 단어입니다. 그 영화 반지의 제왕에서도 그 골룸이 그러죠. My precious, 그 반지를 가지고 나에게 둘도 없이 소중한 나의 반지야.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던 거죠. 그 다음에 이제 precious metals 하면은 이거 귀금속, 그죠? 귀하다. Precious가 이제 귀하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metals 하면은 이제 말 그대로 금속. 그래서 뭐 금, 은, 뭐 백금 이런 걸 말하는 거죠. 귀금속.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제 단어에 대한 정리를 해봤고요. 그 아까 그 본문에서 나왔었던 마지막 그 줄, 이제 우화의 교훈을 이제 한 문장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precious things are for those that can prize them. 이 귀한 물건은 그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에게만 의미를 가진다 라는 가르침이 담겨있는 우화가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것을 실생활에다 적용할 수 있는, 그죠? 우리가 이제 우화를 하는 것을 어떤 가르침이라는 것을 물론 머릿속으로 알고 있고 그 구절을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것을 내 삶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느냐, 어떻게 적용해서 좋은 용도로 쓸 수 있느냐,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각 우화마다 제가 이렇게 실생활 적용이라는 마지막 섹션을 하나 추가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 첫 번째 우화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아까 말씀드렸었던 저희가 저희 마름돌 출판사에서 발간한 동화 속의 심리학이라는 책에 이 우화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책의 저자인 맨리 피오 씨가 이 우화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했는지 한번 제가 옮겨봤습니다. 네. 그럼 읽어보겠습니다. 그 책에 나온 내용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 우화의 교훈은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즐길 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아무런 의미 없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아주 소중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 입장에서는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것, 내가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것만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자, 농장의 수탉처럼 자신의 가족, 집, 사업에만 관심을 기울이고 일상에만 얽매여 살아간다면 평생 미술, 음악 같은 문화예술과 미학이 전해주는 아름다움은 한 번도 만끽하지 못한 채 생을 마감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야에 대해서는 아예 관심이 없으니 즐겨보려는 생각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인간은 우화의 수탉처럼 내 삶의 일부가 아닌 것에 대해서는 좀처럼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내가 모르는 그 무언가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진주는 그 가치를 알아보고 아름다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만 가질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저자는 이 진주를 어떤 아름다운 것, 그죠? 우리가 뭐 예술이라든지 뭐 미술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그런 것에다 이제 비유를 했네요. 그죠? 네, 그런 것은 진짜 아주 좋은 그 비유인 것 같아요. 그죠? 이 세상에는 굉장히 아름다운 예술 작품, 음악도 많이 있지만은 그거를 진짜로 그 소중하게 여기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그 본인도 내공이 있어야 돼요. 그죠? 본인이 어느 정도 내공이 있어야지 저게 위대한 예술, 미술 작품인지 위대한 음악인지 이걸 평가를 할 수 있고 공감을 하고 그 예술 작품을 통해서 나에게 어떤 긍정적인 효과도 받을 수 있는 거겠죠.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수탉과 진주의 우화가 전하는 가르침의 핵심은 결국 공감입니다. 아름다운 것, 소중한 것에 공감할 수 있는 능력. 자, 어떤 사람에게는 아무런 의미를 갖지 못하는 무언가가 다른 사람에게는 진한 감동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미술과 음악의 질이 전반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오늘날의 추세는 어쩌면 당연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고요? 아름다움에 대한 관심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름다움의 가치를 부여하는 시대였더라면 수탉도 진주를 냅다 입에 물었을 겁니다. 우리가 아름다움의 가치를 알아보고 소중하게 여겼더라면 추악한 것을 용인하고 찬사를 보내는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자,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아름다움에 대해 별로 관심조차 없기 때문에 수탉처럼 그냥 지나치고 당장 피부에 와 닿는 모이나 쪽으로 다른 쪽으로 시선을 돌리는 것입니다. 아름다움에 대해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은 스스로 개발해야 합니다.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네, 맨리 피홀의 동화 속의 심리학에서 나오는 두 구절을 한번 전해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공감이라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자, 나에게는 굉장히 중요한데 남이 봤을 때는 그 쓰잘데기 없는 걸로 여겨질 수 있고요. 그죠? 자, 어떤 다른 사람에게는 굉장히 소중한데 나는 별로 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하지만 내가 관심이 없다고 해서 그것이 이제 하찮은 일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 누군가에게 가치가 있다라는 것은 다 쓸모가 있다는 것이고 나름대로의 중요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예. 저 사람이 가진 취미 그리고 내가 가진 취미 이게 다르단 말이죠. 자, 그렇다고 해서 내가 관심이 없다고 해서 그거를 이제 폄하해서는 안 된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고, 그리고 내가 실제로 지금은 저 분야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내가 혹시 알게 됐을 경우에 나도 그 아름다움, 그 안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내가 공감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성장하게, 심지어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될 수도 있고. 네. 자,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것이라고 해서 무시해서는 안 된다. 저는 그게 가장 이 우화의 가장 큰 교훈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내가 모른다고 해서 무시하지 말자. 자, 모른다는 것을 인정을 하고 내가 알아보려고, 그죠? 내가 모르는 것을 알아보려고 노력을 하고 나면은 그 안에서 굉장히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었던 놀라운 것을 발견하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자, 그래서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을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생각보다 <laughs> 시간이 오래 걸렸고, 좀 매끄럽지 않은 그런 부분들도 많았었는데, 첫 시간이니까 좀 양해해 주시고, 여러분이 이제 피드백 주시면은 제가 조금 많이 개선을 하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